저는 교육국에 소속된 사랑교회에서 발달장애를 갖고 있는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변춘자 전도사입니다. 저에게 있어서 장애인은 멘토이기도 하면서 멘티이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장애인들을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은 그들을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한 목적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있는 그대로 존재 자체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가기를 주저하는 모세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지으신 것처럼 장애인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으심을 받은 피조물임을 인정하는 것부터 우리의 인식은 출발해야 합니다. 발달장애인은 성과주의가 판단의 기준이 되는 세상에서 가치관과는 거리가 먼 소유의 개념이 아닌 하나님께서 지으신 소중한 생명을 지닌 절대적인 존재입니다. 그들은 차별과 왜곡된 인식에 우리들의 안경을 벗게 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그들보다 인식 능력이 더 낮고 사회 관계가 더 좋은 우리, 우리들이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서 살아가고 있는지 생각해보면 그렇다라고 자신 있게 말하기 어렵습니다. 주님께서는 저에게 어린 시절부터 장애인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해주셨습니다. 춘천 근교에 있는 장애인 시설이나 단체에 가서 봉사를 하곤 했습니다. 주일 저녁에 교회가 있는 장애인 시설에 가서 그들과 함께 찬양하며 예배드리는 시간이 참으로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으로 이 봉사는 평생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어, 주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그 마음이 사역으로 이어져서 현재까지 우리 장애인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만난 발달장애인들은 지적장애와 자폐장애를 갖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 앞에 있으면 모든 조건과 환경, 체면이라는 갑옷을 무장시키는 평안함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학벌, 재산, 권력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가짐 하나 잘 지키고 있으면 됩니다.
현재 사랑교회에서 예배드리는 학생은 스물네 명입니다. 아, 그런데 교사가 많이 부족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마음에 교사로 섬기고 싶은 도전을 주시면 언제든지 오셔서 우리 친구들과 신나는 예배를 함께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양해를 구해야 되는 일이 하나 있습니다. 저희 사랑교회 자매 중 한 명이 주일 예배에 오면 먼저 화장실로 갑니다. 지적 능력은 세 살 정도 됩니다. 화장실에 들어오면 한 곳의 문을 두드리고 들어가면 좋겠건만 간혹 여러 개의 문을 두드려서 안에 계시는 분들에게 불편함을 주기도 합니다. 선생님이 바로 따라가서 조심시키지만 선생님이 미처 들어가지 못한 순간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장애가 있어서 그러려니 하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나 대하실 때 지능은 낮지만 살아온 시간은 사십 년은 되기에 연령에 맞게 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파수꾼의 사명입니다. 에스겔 삼십삼 장의 말씀은 제사장의 아들인 에스겔에게 파수꾼의 임무를 주시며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어떠한지 알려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파수꾼은 히브리어로 초패를 번역한 것으로 이는 먼 곳을 응시하다, 날카로운 눈으로 감찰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이스라엘의 파수꾼으로 삼아 죄악 가운데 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이 옴을 먼저 보고 알리게 하는 역할을 주셨습니다. 에스겔은 예루살렘 성전의 제사장 부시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에스겔에게는 두 가지 사역이 주어졌는데 하나는 포로들에게 그 죄를 상기시키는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장차 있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그들에게 용기를 북돋워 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읽은 삼십삼 장은 하나님의 경고하심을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제사장 에스겔은 예루살렘에서 나고 자라서 비씨 오백구십칠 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여호야긴 왕과 그 모친과 왕비 등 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붙잡아 갔을 때 그 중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억류자 보호구역인 그발강가에서 유배자들의 선지자이며 예언자이고 파수꾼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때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정신적으로 많은 충격을 받은 상태였습니다. 에스겔이 속한 포로 집단은 유대 사회의 상류 계층 출신이었으며 과거에 선지자들의 경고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은 특권 집단이었습니다.
그들은 포로 생활이 곧 끝나고 본래의 부와 특권을 누리는 생활로 속히 돌아가기를 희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에스겔의 메시지에 적다, 적대적이었으며 그가 전하는 하나님의 심판과 경고의 메시지를 잡담 정도로 가볍게 여기며 배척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유배자들 사이에서는 현실을 부정하려는 마음이 퍼져 있어서 에스겔이 말하는 현실과 고통스러운 진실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에게 위로가 되는 메시지를 듣기 원했고 낙관적인 말에 익숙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이들이 원하는 메시지를 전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심판의 메시지가 아닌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였습니다. 에스겔은 이렇게 무리를 즐겁게 하려는 자들, 이들이 듣기 원하는 메시지를 전하는 자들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처럼 가장하는 거짓 선지자들이라고 불렀습니다. 파수꾼으로서의 에스겔이 직면한 이스라엘의 가장 큰 영적인 문제는 포로 생활을 하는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도 백성들이 진실을 부인하는 것이었습니다. 에스겔은 예루살렘에 내린 심판과 성전의 파괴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무시한 결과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예사로 여겼으며 하나님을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존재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을 마치 그들의 필요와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통제하거나 조종할 수 있는 소유물로 생각하며 살아가는 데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경제가 많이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매스컴과 미디어를 통해 전해지는 소식은 어두운 소식이 많이 있습니다. 살인과 폭력, 전쟁과 가난, 갈등과 분열, 음란의 문화, 동성애와 종교다원주의 영향으로 진리의 기준을 잃어버린 교회, 이단 사이비를 통한 가정 파괴 등 우리 마음의 성전을 유지하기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상태와 지금 자기 연민과 맘몬신의 마음을 빼앗겨버린 오늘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의 상태가 영적으로 보면 흡사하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개신교인 숫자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십육 퍼센트인 팔백만 명으로 통계되고 있습니다. 초기 기독교인 일 퍼센트가 한국 사회에 끼친 선한 영향을 생각할 때 십육 퍼센트나 되는 놀라운 부흥의 과정을 거치면서 사회에 어떤 영향을 끼쳤을까 생각하면 수많은 공적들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영적이며 도덕적, 윤리적인 신앙보다는 땅의 사람들이 추구하는 부와 명예, 성공을 위해 부르짖어 기도했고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을 얻기 위해 치러야 하는 십자가의 대가를 외면한 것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나라의 다음 세대인 청소년들의 언어는 절반 이상이 욕입니다. 자신이 사용하는 언어가 얼마나 악한 저주를 담고 있는지 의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방종의 모습을 보는 기성세대들은 저들을 불쌍히 여기고 어른으로서 훈계하는 것은 생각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저들을 두려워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두려워하고 스승이 제자를 두려워하면 교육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왜 두려워하게 되었습니까? 부모인 저희들이 제자들의 스승인 자가 본이 되는 삶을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거룩한 권위와 신뢰를 잃어버린 가정, 학교와 사회는 불특정 다수에게 화풀이하는 막가파의 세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이타적인 삶을 살아야 함에도 개인의 성공과 이익만을 위해 살아온 결과의 대가입니다. 이 모습 이대로 그 아이들이 어른이 된다면 그때의 세상은 어떠할지 생각해 보기도 힘듭니다. 지금 우리가 바로 하나님 앞에 이때를 위해서 엎드려야 할 때입니다. 그리스도인인 저희가 마음을 찢고 회개하며 내 삶이 변화되게 해달라고 말씀 그대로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내는 능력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변화는 나로부터입니다. 내 책임으로 알고 대가를 치르겠노라고 우리는 엎드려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악한 죄를 돌아보기보다 에스겔을 통해서 자신들이 원하는 위로의 메시지를 듣고 싶어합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이 그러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나의 공로를 인정받기 위해 나만 겪는 어려움을 알아달라고, 그래서 위로만 받아야 한다는 어린아이 같은 신앙을 고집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심판을 행하시기 전에 그들의 상태를 바로 알고 돌이켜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심판의 칼이 임하기 전에 들어야 하는, 들어야 하는 경고의 메시지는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가 됩니다. 이 어려운 때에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하는 기도입니까? 말씀에 대해 순종하는 삶을 위해서 어둠의 시대에 심판이 임할 시대를 구하기 위한 파수꾼의 기도입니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맞춰져 있지 않다면 하나님을 나의 종으로 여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일상의 삶을 위해 기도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에 대해서 당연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땅의 사람들이 원하는 자신의 의를 이루기 위한 것이 기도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가 기도의 목표가 되고, 이어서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위한 감사와 믿음의 기도가 필요한 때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에스겔을 선지자로 파수꾼으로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파수꾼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인자야, 너는 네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러분들은 지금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마음을 다해서 듣고 계십니까? 파수꾼의 임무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고 자신의 민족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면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틈을 내지 않아야 합니다. 그 틈은 작은 죄를 허용하는 통로를 말합니다. 사단은 그 작은 틈을 이용해서 정욕에 사로잡히도록 유혹할 뿐만 아니라 좌절하게 만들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합니다. 이 절 하반절과 삼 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현대인의 성경에서 보면 칼이 임함을 보고를 그가 적군이 쳐들어오는 것을 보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행하실 적군을 보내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판을 행하시기 전에 파수꾼이 먼저 보게 하십니다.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는 하나님과 가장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파수꾼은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을 가장 빨리 또한 먼 곳에서부터 볼 수 있는 안목을 가진 자입니다. 그래서 파수꾼이 있는 위치는 가장 높은 곳입니다. 하나님과 가장 친밀함을 누릴 수 있는 곳, 영적으로 가장 높은 장소가 어디입니까? 그것은 바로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머무는 곳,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곳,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성도들, 즉 구원받는, 구원받은 자들이 모이는 교회입니다. 비행기를 타고 땅을 내려다보면 승용차가 가는 길 삼 킬로미터 앞을 본다고 합니다. 이 땅에 소망을 두는 자는 눈앞에 보이는 작은 이익과 소득의 목표를 위해 사는 자를 말합니다. 그런 사람은 멀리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소망 가운데 바라보는 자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적군이 멀리서부터 오는 것을 가장 먼저 볼 수 있습니다.
아모서 삼 장 칠 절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파수꾼은 하나님의 비밀을 알고 보는 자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비밀을 아는 자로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내 가족의 속마음도 모르고 내일 일도 모르는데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러나 주님의 말씀에는 거짓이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의 비밀을 알 수 있습니까? 말씀을 믿음으로 신뢰하며 순종하는 자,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자가 하나님의 비밀을 알게 됩니다. 파수꾼은 하나님의 심판의 칼이 임함을 보고 죄에 빠진 백성들에게 경고의 나팔을 부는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되 믿음으로 신뢰하며 읽는 자, 하나님께 자기의 죄를 회개하며 기도하는 자가 악한 길에 빠진 영혼들에게 경고의 나팔을 불 수 있습니다. 또한 경고의 나팔을 부는 파수꾼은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는 하나님과 의사소통이 가능한 상태를 말합니다. 파수꾼이 잠이 들면 자신도 죽고 백성들도 다 죽습니다. 영적으로 잠든 자는 죽은 자들과 구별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죽은 자들은 믿지 않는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 사는 목적은 육체의 욕심을 채우는 것입니다. 잘 먹고 잘 입고 좋은 차, 좋은 집에서 누구보다 편안하게 사는 것을 목표로 세우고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행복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는 교회의 머리이신 주님과 긴밀하게 교통함으로써 죽은 자들에게 경고의 나팔을 불어 악한 자들이 죄 가운데 돌아서서 회개하여 예수의 생명을 얻게 하는 자입니다. 죽은 자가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나는 것이 파수꾼의 존재의 목적이며 기쁨입니다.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깨어 있습니까? 죽은 자들과 구별되는 삶의 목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하나님과 의사소통이 가능하십니까? 깨어있는 자에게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그 마음에 거하고 있습니다. 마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있으면 빛 되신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집니다. 환경과 상관없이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깨어있는 자는 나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인지 알고 그 사명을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미리 알고 보고 악한 백성들이 자기 죄 가운데 멸망당하지 않도록 경고의 나팔을 부는 것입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고를 받았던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파수꾼의 임무를 주시고 그에게 직접 죽을 생명을 살려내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나팔을 불어 경고하여 악한 자가 듣게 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나팔은 연주용이 아니라 전쟁이나 예배 때에 수염소 뿔로 만든 나팔을 길게 불어서 사람들의 주의를 집중시키는 것입니다. 거기까지가 파수꾼의 임무이며 책임입니다. 파수꾼은 악한 길에 빠진 많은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게 주의를 집중시켜 나팔 소리를 듣게 해야 합니다. 파수꾼의 사명을 받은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이하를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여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말세에 나타나는 병리적 현상과 죄악들, 이단들의 활동에 대한 내, 내용입니다. 이러한 시대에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에게는 고난이 따릅니다. 비진리 시대에 진리의 말씀대로 사는 자에게 따르는 것은 고난입니다. 이 고난을 말씀으로 견디고 승리하기 위해서 날마다 우리 마음 가운데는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세상으로부터 오는 사단의 소리를 말씀으로 거절하고 대적하는 싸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전쟁에서 매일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아닌 것에 마음 내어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론 우리의 육체와 감정은 여전히 세상을 따라가려고 하는 욕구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말씀으로 거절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육 절입니다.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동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동해보복법이 보편적으로 시행되고 있었습니다. 이에는 이, 눈에는 눈으로 남에게 손상을 입은 대로 그에게 그렇게 행하라는 레위기 법입니다. 이것은 피해자가 입은 피해와 같은 정도의 손해를 가해자에게 가한다는 보복의 법칙입니다. 본문에서 파수꾼은 자신의 직무 태만으로 백성들을 죽음으로 몰아넣었으므로 간접살인을 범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파수꾼에게 죄값을 찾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특히 종교적인 타락에 대해서 경고의 나팔을 울려야 할 지도자들의 책임의 막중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파수꾼은 자신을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메시지가 비록 백성의 귀에 거슬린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이상 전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백성들이 원하는 메시지도 아니고 기쁨을 주지 못할 뿐만 아니라 도리어 자신의 미움까지 받아가면서 하나님의 심판의 경종을 울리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사명을 받은 사무꾼은, 파수꾼은 사명 완수를 위해서 목숨까지도 바칠 각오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구 절입니다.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파수꾼이 경고의 나팔을 불 때 백성들은 그에 반응하는 행동이 있어야 함을 시사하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파수꾼으로 부름을 받았지만 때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죄의 길에서 떠나지 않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말씀을 따르지 않는 불순종의 삶을 살 때 이미 우리들의 사명은 잃어버린 자가 됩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의사소통이 끊어져 버린 영적으로 죽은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가져가야 할 자세는 무릎 꿇고 엎드려 회개하는 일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구하며 우리 죄를 씻기를 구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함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파수꾼의 사명을 회복하고 시대를 그 선악을 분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밝히시는 내용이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십 절은 제가 읽겠습니다. 그런즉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허물과 죄가 이미 우리에게 있어 우리로 그 가운데서 쇠퇴하게 하니 어찌 능히 살리요 하거니와. 십일 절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오늘 우리를 이 시대의 파수꾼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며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공의의 하나님은 심판을 행하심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악한 죄에서 죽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 보면 이스라엘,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생명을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이십니다. 저희 모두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있는 파수꾼이 되기를 원합니다. 악한 길에서 헤매고 있는 자를 향해서 돌을 던지며 비난하기보다 그들이 돌이켜 생명을 얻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간절한 마음이 오늘 우리들의 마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파수꾼으로 부름받은 내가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말씀에 거하고 있는지, 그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고 있는지, 지금 내가 서 있는 자리가 불순종의 자리는 아닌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악한 죄를 짓는 사람들을 보며 분노하기보다 그들이 자신들의 악한 죄로 죽음을 당하지 않고 돌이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경고의 나팔을 부는 복음의 증인이 되는 영적 파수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들을 구원해 주시고 이 시대의 선지자로 파수꾼으로 사명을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사명을 받은 자답게 살기보다 눈앞에 보이는 이익과 때로 어려움으로 인해서 낙심하며 분노하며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우리들의 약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하나님과 사이에 사단에게 틈을 내어주지 않고 말씀으로 무장되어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하나님과 의사소통이 가능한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매 순간 회개를 통해서 주의 거룩한 자녀 되게 하시고 죄의 길에 서 있는 자들을 향해서 복음의 나팔을 부는 파수꾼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